조진웅, 김희애 선배님과 함께 작품을 한다는 것 얼마나 설레고 행복한 일입니까?
좀 많이 신기하긴 했어요.
네.
왜냐면 제가 연기학원을 다녔을 때 중학생이었는데 그때 가장 존경하는 배우를 이제 한 명 꼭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때 김희애 선배님이라고 했어요. 진짜로.
와.
<laughs> 되고 싶은 배우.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네, 너무 멋있으셔서.
아, 네.
근데 실제로 촬영할 때도 선배님은 아 진짜 멋있는 배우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코앞에 같이 있는데도 계속 그 생각을 하면서 봤던 건 선배님 계속 집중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. 그리고 진웅 선배는 제가 뿌리 깊은 나무부터 너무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선배님이 되게 수많은 짤들을 생성하실 때였는데 그걸 다 모으고 배경화면으로 해둘 정도로 정말로 좋아했던 선배님이라서.
다들 남친 짤을 모을 때, 예, 그걸 모았군요.
네. <laughs>
와, 우리 조진웅 씨도 이수경 씨의 연기를 보고 좀 인상적인 면이 있으셨다고.
네.
제가 그때 당시 부산영화제 내려가 있을 때 그래서 뭐 이 이수경이란 배우가 캐스팅이 됐다. 영화제 때 소식을 듣고 이제 주변 분들한테 야, 우리 데드맨이란 영화에 이수경이라는 배우가 캐스팅이 됐다는데 주변에 같이 자리를 했던 모든 분들이 제 칭찬을 막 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렇게 잘해? 그 어디 나왔는데? 그래서 이제 제가 그게 딱 보니까 아, 그 친구가 그 친구야. 야, 그러면서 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나서 이제 사무실에 가서 영화사 사무실에 가서 이제 처음 만나게 됐는데 저기 앉아 있는데 가자마자 되게 자랑을 했어요. 야, 주변 사람들 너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야, 너 뭐, 연기를 그렇게 잘하고. 근데 현장에서 봤더니 매 순간 얼굴이 좀 달라요, 상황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달란트가 굉장히 풍부한 친구구나. 그리고 연기도 담백하게 하면서도 그 안에 심지가 있어서 야, 얘는 뭐 좀 일 내겠다. 예. 그래서 굉장히 혼신의 힘을 담아서 집중을 해서 할 때는 이 친구가 이런 에너지가 있구나. 그래서 되게 동료 배우지만 후배 배우지만 참 그런 데 있어서는 많이 배웠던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좋았어요.
네, 앞으로 만나기 어려울 것 같아요.
맞아. 예. 저별로 가겠구나 또 나도.
이수경 씨랑 같이 출연하게 돼서 너무 우리가 영광이에요. <laughs> 다음에도 같이 해주세요.
수경 씨.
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
예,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. 이렇게 완벽한 캐스팅이 완성이 됐습니다. 데드맨을 통해.